십이 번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가 육이고 에이씨가 사고 넓이가 육 루트 삼일 때 A의 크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일단 넓이의 공식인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A를 하게 되면 넓이의 값 육 루트 삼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고 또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므로 사인 A에 해당하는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것이고 A 값의 범위가 영에서 구십 도 사이에는 육십 도밖에 답이 되지 않습니다. 따라서 답은 육십 도가 됩니다. 십삼 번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이 에이비의 길이가 십이고 그리고 에이씨의 길이가 육이고 그리고 C의 각도가 직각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두 변 에이비하고 에이씨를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그렸다고 합니다. 이때 정사각형 에이디이의 넓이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일단 좀 색깔을 달리해서 일단 에이디의 길이를 육이라고 하고 그리고 에이이의 길이를 십이라고 했을 때 이 각도가 직각이고 또 이 각도가 직각이니까 음, 이 각도를 제가 알파라고 하게 되면 이 각도는 이 각도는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는 어, 사인 알파의 값을 알 수 있게 됩니다. 그 특수각의 비에 의해서 육 대 팔 대 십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만족하므로 사인 알파에 해당하는 값은 십분의 팔이 될 것이고 이 값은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와 동일하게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 에이이디의 넓이를 구해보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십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될 텐데 이 값이 십분의 팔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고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되어서 답은 이십사가 됩니다.
십사 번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의 길이가 사이고 에이씨가 육이고 A의 각도가 육십 도이면서 그리고 선분 에이디는 A의 이등분선일 때 선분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선분 에이디의 길이. 그러면은 음, 제가 이 값을 사 케이라고 해보고 그리고 또 이 값을 육 케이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랬을 때 일단 그리고 이 각도가 육십 도이므로 삼십 도, 삼십 도가 각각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일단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K 값을 먼저 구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십 케이의 제곱에 해당하는 값은 사 제곱 더하기 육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백 케이의 제곱은 십육 더하기 삼십육, 그리고 이 코사인 세타의 값은 이분의 일이므로 마이너스 이십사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은 이십팔이 되고 k의 제곱은 백분의 이십팔이 되므로 k의 값은 십분의 이 루트 칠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오분의 루트 칠이 k 값이 됩니다. 그러면은 각각의 값을 적어주겠습니다. 이 값이 오분의 사 루트 칠, 그리고 이 값이 오분의 육 루트 칠이 될 텐데, 제가 이 값을 에이디를 H라고 놓았을 때 삼각형의 넓이의 합으로 이 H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자면 어떤 식이냐면 이렇게 에이비디의 삼각형의 넓이와 그리고 에이씨디의 삼각형의 넓이는 가장 큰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와 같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은 제가 먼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디 더하기 삼각형 에이씨디라고 표현을 하고 에이비씨의 넓이를 먼저 구해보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육 곱하기 사인 육십 도가 될 것이고 에이비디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인, 어, 사 곱하기 h 곱하기 사인 삼십 도, 그리고 에이씨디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육 곱하기 h 곱하기 사인 삼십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을 정리를 해보면 이분의 일이 전부 다 없으므로 지워주고 사인 육십 도에 해당하는 값이 이분의 루트 삼이므로 이를 정리했을 때 십이 루트 삼이 될 것이고, 이 사인 삼십 도에 해당하는 값이 이분의 일이므로 이 에이치 더하기 그리고 이 값도 이분의 일이므로 삼 에이치가 되어서 오 에이치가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h의 값은 오분의 십이 루트 삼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십오 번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일단 이 삼각형은 끼인각 삼십 도가 있고 그리고 양변의 길이를 알게, 알고 있으므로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고, 그리고 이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비디씨 같은 경우에는 특수각의 비율입니다. 삼 대 사 대 오이므로 이 값이 직각이기 때문에 밑변분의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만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를 구해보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사인 삼십 도가 되어서 이렇게 약분이 되고 이 값이 이분의 일이므로 답은 이가 되고, 그리고 삼각형 비디씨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되므로 육이 됩니다. 따라서 두 개의 합인 팔이 답이 되게 됩니다. 십육 번 문제입니다. 그림과 같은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이게 각도가 하나밖에 주어져 있지 않으므로 제가 삼각형을 쪼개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A하고 C를 이렇게 선분을 만들어 주게 된다면 음, 이 에이씨의 길이도 구할 수가 있고 이 에이디씨의 넓이도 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먼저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를 구해보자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사인 백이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므로 이 값은 사 루트 삼 곱하기 십오, 따라서 사분의 십오 루트 삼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해 보겠습니다.
그러면 일단 에이씨의 길이를 먼저 구해보자면 에이씨의 길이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코싸인 법칙을 이용해서 에이씨의 길이의 제곱은 삼 제곱 더하기 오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코싸인 백이십 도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구 더하기 이십오이므로 삼십사 마이너스 코싸인 백이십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므로 플러스 플러스 약분 약분 되어서 플러스 십오가 되어서 이 값이 사십구가 되고 이 값은 칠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때 이렇게 A에서 밑으로 수직으로 내려서 이 값을 H라고 하고 이 값을 제가 X라고 하고 여기를 구 마이너스 X라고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값을 small h라고 놓았을 때 x의 값과 h의 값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h에 해당하는 값은 십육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것이고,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으로 식을 적어보자면 h제곱에 해당하는 값은 사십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 값을 정리를 해주면 사십구 마이너스 팔십일 플러스 십팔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이 되어서 이 값과 이 값이 같다고 놓고 x값을 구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일단은 같다고 놓았을 때 십육, 십육 마이너스 x제곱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십팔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삼십이 이렇게 될 것이고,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므로 십팔 엑스에 해당하는 값이 사십팔이 될 것이고, 양변을 육으로 나누면 삼, 팔이 되어서 x의 값이 삼분의 팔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값이 삼분의 팔, 그리고 삼분의 이십칠에서 삼분의 팔을 뺐으므로 삼분의 십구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h의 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값에 대입을 해도 됩니다. 그러면은 십육 h의 제곱은 십육 마이너스 구분의 육십사가 되고 이 값은 구분의 백사십사 마이너스 육십사이므로 구분의 팔십이 됩니다. 그러면 h의 값은 삼분의 루트 팔십이 되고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에 해당하는 구, 높이에 해당하는 삼분의 루트 팔십을 해주게 되면 넓이가 되는데 삼으로 나누고 그러면 이분의 삼 루트 팔십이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구했던 이 값과 이 값을 더해주면 답이 됩니다. 그러면 조금만 정리해서 더해주겠습니다. 그러면은 사분의 루트 십오 루트 삼 더하기 이 값을 정리를 했을 때 이분의 삼 곱하기 사 루트 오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서 육 루트 오가 되어서 답은 사분의 십오 루트 삼 더하기 육 루트 오가 답이 되게 됩니다. 십칠 번 문제입니다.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에이씨의 값이 삼이고 그리고 비디의 길이가 루트 십오일 때 어, B의 각도가 그리고 육십 도라고 합니다. 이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은 음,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이 길이를 A라고 하고 이 길이를 B라고 했을 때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삼의 제곱에 해당하는 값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코사인 육십 도에 해당하는 값이 이분의 일이므로 이 값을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라고 놓을 수 있을 것이고, 그리고 또 한 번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게 된다면 루트 십오의 제곱에 해당하는 값은 이 값이 또 a가 되므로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곱하기 코사인 이 각도가 백이십 도가 되므로 백이십 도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십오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므로 플러스 플러스 없어져서 플러스 에이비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이 두 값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구라는 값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를 했을 때의 값이 구가 되고, 이 십오라는 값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를 했을 때 십오가 될 것입니다. 그럼 두 개를 연립을 해보자면 구에 해당하는 값은 a 플러스 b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가 되고 위에서 아래를 뺐을 때 육에 해당하는 값이 이 에이비이므로 에이비의 값이 삼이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 삼각형의 넓이이므로 넓이의 값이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비 곱하기 사인 육십 도가 되는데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고 에이비에 해당하는 값이 삼이므로 이를 다 정리를 하게 되면 사분의 삼 루트 삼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